현지가 아니라 부동산이 먼저다.
아니
굳이 여기 현지 이름을.
그냥 그 보수정당 그래도 저 어렸을 때부터 이제 국회 들어와서 일할 때 그래도 보수정당 사실 품격 되게 중요시 여겼거든요.
예.
부동산 정책 토론회에 가서도 김현지를 부르짖은 장동혁. 이 처참한 정무 감각을 국힘도 실드치지 못하는데.
근데 언제부턴가 완전히 가벼운 정당이 돼버렸어요. 당대표의 발언부터가. 저게 뭡니까 저게.
예.
예?
예.
근데 지금 우리 국민의힘이 김현지 실장 문제로 약간 과몰입돼 있는 상태인 건 맞아요.
음.
김현지 실장이 여기서 또 들어올 필요는 없다. 그래서 우리 국민의힘도 김현지 실장 V0 문제 V0대로 따지되 너무 여기 과몰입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 예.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부동산 정책 실패, 국민의힘이 해내겠습니다. 뭐 이제 이런 식의 보통 글들을 이제 쓸 거 아니에요.
오랫동안 정치 경험을 통해 가지고 step by step으로 올라가가지고 이제 지도자가 된 사람들은 이 지도자가 되는 과정 속에서 본인의 참모들이 참 넓게 퍼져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전략단이라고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원내 수석들 중에서 한 명, 조직 쪽에서 한 명, 정책 한 명 이렇게 짝짝짝 해가지고 한 6, 7명 정도의 정책단위 현역 의원들이 방을 만들어가지고 현안이 일어났을 때 당대표와 바로 그 자리에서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아마 제가 봤을 때 장동혁 대표는 그런 정책단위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당 자체에서 장동혁 대표를 인정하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논의할 수 있는 이 인원 자체가 부족하다 보니까 이 메시지 자체도 이제 한정적인 거예요. 넓게 운동장을 못 쓰고.
음.
그런데 그러다가 어쩌다 지금 김현지 공격을 했는데 이게 좀 맞았다 먹힌다 싶으니까 이제 계속 하고 싶은 거예요, 이제.
먹힌다 싶으니까. 아.
그래서 그 유재하 이제 우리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과몰입하면 그게 문제다.
아. 음.
말씀하셨던 대로 탁 치고 또 넘어가서 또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네네.